지.
자, 출발해 봅시다. 가방이겠지, 아마? 강원도다!
원투다. 에어컨 안 틀면 참 힘들잖아.
아, 평창.
평창역 평창 스테이션.
대관령 양떼목장.
아, 뭔가 김치가 다 그런가 보네.
덜어 먹는 건가 보다.
어, 어, 진짜 약간 된장 냄새 나네.
음.
나보다 다
아, 아, 그렇네.
겉으로 멀고 막 겉으로 말고.
어, 반대로 하고 반대. 어, 호박이 대짜가 하나 있는데?
어?
맛있어? 안 매워?
맵진 않아.
어, 안 매워?
Mon cœur bat quand tu t'en vas, mais tout va bien quand tu reviens. Quand plus je t'embrasse, plus j'aime t'embrasser. Je j'aime t'enlacer.
어, 그래 저기 있다.
Plus tu m'aimes, plus je t'aime.
가자.
뭐 필요하시면 사진이나 이렇게 괜찮으실까요?
아, 괜찮습니다. <laughs> 바람 왜 무슨 일이야?
야채빵 따로.
어떻게 드릴까요?
팝도너츠 하나랑 어, 고로케 하나, 소보로 하나, 찹쌀도너츠 하나, 꽈배기 하나 주세요.
육천육백 원. 알겠습니다.
신발도 편한게요.
<laughs> 내가 원하는 거 바로 갖다 들이대줬네.
어, 과일.
공장이야, 공장.
응.
꿀 먹고 있나?
향기가 난다. 벌 여기 있다.
잡아라!
벌 여기 있다.
한 마리.
음, 사람 많아.
대박이다.
백일홍은 진한 레드 에일 맛이고 파슬라는 과일 향 풍미가 나고요. 여기 증후.
응.
저거 무거워서.
뭐 뿌리는 거야?
아니요. 은 부사이자 허균과 허난설헌의 아버지 허엽은 바닷물을 떠다 그물을 만들게 했다는 일화가 전해집니다. 바닷물을 가져왔어. 네, 초당 옥수수 커피 한 잔이요? 대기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리는데 괜찮으세요? 네. 오천오백 원입니다. 이쪽으로 한번 가주세요.
테라로사. 일로 가면 된다. 가자.
유월 이일.
우리 집으로 가자.
귀엽다. 이것도 유월 이일.
오케이.
음.
아니요.
응. 아, 제가 잠깐 쇼핑의 행복. 아니야, 장유유서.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무슨 맛이야?
옥수수 맛이 확 나는데?
아, 그래?
음, 그 위에 옥수수 크림이 있네. 맛은 있다? 근데 좀 달다.
오.
좀 오묘한 맛이지.
오. 첫 입은 엄청 달아.
음, 크림이 위에 살짝
아, 이 동영상이네. 사진인 줄 알았다. 음.
음,
음. 그렇게 맛있다.
감자 맛이 느껴져.
음. 음.
이렇게 쫙쫙쫙쫙 해서 이렇게 찍으면 이제 한 컷씩 올라갈걸?
아. 그렇게 하면 돼, 그냥?
음, 오방.
음. 아니라고.
사랑이다.
어, 저기서 내려오는데?
어, 길이 정해져 있어.
진짜 그런가 보네. 홍길동의 도시다, 강릉. <laughs> 어, 일로 왔나? 곳이 아닐까?
아!
와!
한시간 다 먹게!
와!
기름을 얼마 안 떼어서 밖에서 봐.
아.
너무 좋은데?
어, 필요한 거 가져가시면 돼요.
아, 네.
네, 방 올라가서 이 층에서 가운데로.
뚜루루루루. 오, 예쁘다. 응.
응?
아, 뜯어야 되는 거야?
신기하네. 비주얼이.
되게 엄청 안에가 촉촉해.
속이 꽉 찼네.
응. <laughs> 아무도 안 줄걸?
성게다.
응.
여기랑 다르게
근데 네, 그냥 빨리 사는 게 맘 편하다.
비주얼도 몇 마리 안 나오고.
아,
뭐 유명한 데가 있나 보다. 평소에도 이런 날씨가 좋은데.
어. 너무 쨍쨍하면 뜨거우니까.
어, 근데 너무 더워.
자, 숙소로 갑시다. 어, 추워. 이곳이 정녕 유월달의 날씨인가. 어, 예쁘다, 오빠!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아, 꿈찔꿈찔 거렸는데 방금.
응, 깜짝 거린다, 깜짝 거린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약간 색깔이 시커멓구나.
오, 오호. 에일이라 그랬나?
음, 아이피에이 뭐.
네.
Cheers.
수고했습니다. 어,
약간 쏜다.
어, 이거 많이 먹은 향인데, 근데?
제주이트. 부터.
앞접시 필요한가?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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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신기하네.
음, 존맛해.
하지도 한잔 먹.
어, 전문가인데? 다시. 아, 뜨거워! 오, 색깔.
네,
핵 예쁘다.
이건 약간 그것처럼 재미는 없네.
그렇네.
이거는 뭐 약간 그런 건 아닌가 보다. 맞지?
음. 아, 거품 미쳤다, 진짜.
갑자기 바뀌네.